티비 속에선 인기 아이돌이 요리 프로그램에 나와 요리를 하고 있었다. 단지 요리를 할 뿐인데도 그녀는 반짝반짝 빛나고 있었고 그녀가 한번 웃을 때마다 많은 사람들이 열광했다. 그 모습은 마치 별 같았다. 누구도 그 찬란한 빛을 손에 쥘 수 없다는 걸 알면서도 매료되는 것이다.
카츠야, 소금은 어딨어?
그냥 내가 할게.
됐어. 가끔은 여자친구 같은 느낌 좀 내게 해줘.
그치만 피곤하잖아.
<laughs> 카츠야, 네 얼굴을 보고 있으면 하나도 안 피곤해.
두 번째 칸 서랍.
응?
소금 말이야.
음, 오키 오키. 좀 있으면 다 되니까 조금만 더 기다려.
좁은 자취방 원룸에서 내 여자친구가 직접 만든 요리를 선보이려 하고 있었다.
기대해. 이번에 또 실력이 늘었거든.
그렇다니 기대되는데?
저 방송에서도 우승했어.
스포하지 마.
<laughs> 미안.
그나저나 저런 건 다 짜고 치는 거 아니었어?
음, 그런 경우도 없지는 않아.
역시나.
근데 이번에 한 방송은 진짜였어. <laughs> 좋아, 다 됐다. 그쪽으로 들고 갈게.
그렇게 말하며 그녀가 식탁 위에 내려놓은 건 티비 속 아이돌이 만든 것과 완전히 똑같은 음식이었다.
자, 따뜻할 때 먹어.
티비 속 아이돌과 나의 여자친구가 똑같은 얼굴로, 똑같은 목소리로, 똑같은 대사를 했다. 이나기 토모미와 나는 원래 소꿉친구였다. 첫 만남이 어땠는지는 기억도 나지 않는다. 낡은 앨범을 펼쳐보면 내 옆에는 거의 대부분 토모미가 같이 찍혀있다. 그리고 중학생이 되면서 서로 이성에 대한 관심이 생겼을 무렵 꽃이 피듯이 애벌레가 나비가 되듯이 우리도 자연스럽게 사귀는 사이가 되었다. 그런 토모미가 아이돌이 되기로 결심한 건 고등학교 졸업을 앞둔 겨울이었다.
부탁이야, 토모미. 우리 회사를 구해줘. 이젠 정말 너밖에 없어.
토모미의 이모분께서 토모미에게 머리를 조아렸다. 이모분께서는 연예 기획사를 운영하고 계셨는데 그 당시 회사 상황이 좋지 않았다고 한다. 그래서 토모미가 마지막 수단이 된 것이다. 토모미는 예쁘기도 예뻤지만 그뿐만 아니라 사람을 끌어들이는 무언가가 있었다. 소위 말하는 아우라 같은 것이다. 그래서 이모분께서는 줄곧 토모미를 아이돌로서 데뷔시키고 싶어 하셨다. 그리고 토모미는 그 제안을 계속 거절하고 있었다. 하지만 그때는 상황이 상황이었던지라 토모미는 고개를 끄덕였다. 당시 이모분께서는 상당히 야위시고 다크서클이 짙게 늘어나 계셨었다. 그러나 토모미는 자신의 이모에게 조건을 걸었다.
두 가지 조건이 있어.
뭔데? 수입에 관한 거니?
아니, 그런 건 아무래도 상관없어. 첫 번째, 내가 아이돌로서 활동하는 건 이모네 회사가 사정이 나아져서 궤도에 오를 때까지야. 그렇게 되면 바로 그만둘래.
아, 알았어.
그리고 두 번째,
뭔데?
아이돌계에 있어서 최대의 금기를 깨야겠어.
즉, 나랑은 절대 헤어질 수 없다는 것이었다. 아, 맛있게 잘 먹었다.
정말?
난 거짓말 안 해. 그리고 나보다 훨씬 입맛이 고급인 연예인들도 맛있다고 했잖아.
그건 그렇지만 그래도 네 입맛에 안 맞으면 의미가 없는걸?
너 말이야.
왜?
진짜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laughs> 그야 당연하지. 자, 배도 부르겠다.
응.
이제 슬슬 어리광 부려도 돼?
좋아, 이리 와.
와, <laughs>
하여튼 어리광쟁이라니까 강아지 같아.
너한테만 이러는 거야. 아, 카츠야 냄새다.
왠지 좀 쑥스러운데?
그래? 난 이 냄새 좋아해.
예. 나는 그렇게 말하는 토모미를 꼭 끌어안았다. 아까보다도 우리 둘 사이의 거리가 더 가까워졌다. 토모미의 눈이 행복감에 젖어들었다.
아, 따뜻하다. 편안해.
그래, 그럼 다행이고.
있잖아, 카츠야.
왜?
좋아해.
알아, 나도 좋아해.
<laughs> 고마워. 그리고 미안해.
뭐가?
나 때문에 데이트도 못하고.
이러고 있는 것도 데이트잖아. 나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넌 아냐?
그건 아닌데.
어느샌가 티비에서는 토모미가 참여한 방송이 나오고 있었다. 화면 속의 그녀는 최근 유행하는 데이트 장소를 탐방하는 중이었다. 여러 놀이기구들, 맛있어 보이는 디저트. 그녀는 그곳에서 아이돌 멤버와 함께 즐겁게 웃었다. 남자는 단 한 명도 비치지 않았다. 요즘엔 남자가 한 화면에 잡히기만 해도 논란이 되는 모양이다.
저기 재밌었어.
그랬구나.
사실은 너랑 같이 가고 싶었는데.
나중에 같이 가자.
그때쯤에는 유행이 다 지났을걸?
그럼 우리 둘이서 전세 낸 것처럼 놀 수 있겠네. 오히려 좋은 거 아니야?
<laughs> 난 네가 그렇게 매사에 긍정적이어서 좋아.
그러니까 신경 쓰지 마. 그리고 이건 내가 선택한 거잖아. 자취방에는 토모미와 찍은 사진이 하나도 없다. 토모미의 물건조차 하나도 없다. 그녀가 우리 집에서 자고 갈 때는 늘 개인용품을 따로 들고 온다. 마찬가지로 아이돌 토모미의 굿즈도 전혀 없다. 지난 몇 년 동안은 밖으로 데이트를 나간 적도 없다. 우리는 토모미의 스케줄이 비었을 때 내 자취방에서만 만나고 있다. 솔직히 말해 아이돌 활동이라든지 토모미 이모분의 회사 사정 같은 건 아무래도 상관없었다. 중요한 건 토모미가 누군가에 의해 상처받지 않는 것, 그녀를 울리지 않는 것, 남친으로서의 내가 반드시 지켜야 하는 것, 그것뿐이었다. 나는 토모미가 아무런 논란 없이 무사히 은퇴할 수 있도록 도와야 한다.
나도 알아. 네 마음도 정말 고맙고. 하지만
뭐가 그렇게 불만인데?
한 번 정도는 내 콘서트에 와줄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안 돼.
왜?
어디서 들킬지 모르는 거잖아.
아무도 몰라.
너는 나만 보면 높은 확률로 싱글벙글 웃는데도?
그건 그렇지만.
그럼 안 되지.
으, 그치만.
절대 안 돼.
치, 고지식하긴.
미안하게 됐네.
물론 그런 부분도 좋아하지만.
자, 그럼 게임이나 하자.
좋아, 오늘이야말로 내가 이기고 말겠어.
아마 쉽지 않을걸. 나 엄청 연습 많이 했거든.
뭐? 치사해.
이미 성인이 된 우리들의 데이트는 중학생 때랑 다를 바가 없었다. 아쉽다고 하면 아쉽고 섭섭하다고 하면 섭섭하다. 하지만 토모미와 함께 있는 것만으로도 즐거운 기분이 드는 건 사실이었다. 그러던 어느 날 평일, 밤 늦은 시간이었다. 띵동 하는 초인종 소리가 들리기에 나가보았더니 문 밖에는 나보다 두 살 많은 사촌 누나가 서 있었다.
Hi, 카츠야.
아야카 누나.
잘 지냈냐?
뭐 그럭저럭.
좋아, 좋아. 그럭저럭이면 잘 지내는 거지 뭐.
아, 술 냄새.
어? 아, 그래?
술을 얼마나 마신 거야? 가까이 오지 마.
야, 너무한 거 아니야? 누나 상처받게. 나 운다.
그래서 용건이 뭔데?
헤이, 알면서.
그래? 난 전혀 모르겠는데.
재워줘.
사양할게. 딱 잘라 말한 나는 매정하게 문을 닫았다. 그러자 누나는 쾅쾅 문을 두드렸다. 하지마! 이웃한테 피해주잖아.
아, 그럼 재워줘. 아, 재워줘. 재워달라고.
집에 가.
어, 지하철 끊겼단 말이야.
택시는?
돈이 없어.
호텔.
마찬가지로 돈이 없어.
빌려줄게.
갚아야 하니까 싫어.
이게 무슨 진상짓이야.
너는 이렇게 젊은 여자가 술에 취해 있는데 밖에다 내쫓을 거야? 이상한 사람이라도 만나면 어쩌려고?
누가 술 마시래. 아, 그럼 이번 한 번만이다.
으아!
이 선택이 실수였다. 다음날 아침 비명소리에 잠에서 깼다.
으아, 뭐야, 시끄럽게.
어, 네가 왜 여기에? 목소리의 주인은 토모미였다.
어? 어, 아니, 어, 토모미? 설마 아이돌인 그 토모미? 카츠야, 너 바람 피고 있었구나. 그래서 내 물건을 여기다 두기 싫어했던 거였어?
잠깐 잠깐만! 어, 이건 오해야!
어떻게 된 거야, 카츠야? 왜 토모미가 여기 있어?
이 배신자, 너랑은 이제 끝이야. 우리 헤어져. 잘 먹고 잘 살아.
부탁이니까 내 얘기 좀 들어줘.
와, 나 완전 팬인데. 대박, 진짜 예쁘다. 얼굴도 조망만 해. 속눈썹도 진짜 길고.
아야카 누나 조용히 좀 해.
어, 이름이 아야카구나. 연상이야? 언제부터 알고 지냈어? 어? 나랑 카츠야? 얘가 태어났을 때부터인데? 뭐?
토모미, 너도 진정해. 아침 대바람부터 꽤나 혼란스러운 상황이 되었다. 몇 분 후 내가 눈물로 호소하며 부탁한 덕분에 어찌저찌 사정을 설명할 수 있게 되었다. 이쪽은 내 사촌인 아야카 누나야. 어젯밤에 잔뜩 취해서 내 자취방에 들이닥친 골칫덩어리지.
사촌이라고? 정말?
누나, 주민등록증 보여줘.
아, 귀찮은데.
이게 지금 누구 때문인데 그래. 잔말 말고 꺼내.
으, 그렇게 째려보지 마. 안 그래도 숙취 때문에 어지럽다고. 아, 자, 여기. 정말이네. 성이 똑같아.
드디어 나를 믿어준 모양이다. 토모미의 주변을 감싸고 있던 날카로운 분위기가 순간 누그러졌다. 그리고 누나, 이쪽은...
<laughs> 카츠야의 여자친구인 이나기 토모미라고 해요.
갑자기 웬 영업용 웃음?
언젠가 가족이 될지도 모르는데 잘 보여야지.
아, 그렇구나. 여러모로 마음이 너무 앞선 것 같은데.
네가 그 아이돌인 토모미 맞지?
맞아요. 근데 여기선 평범한 토모미예요.
그렇구나. 잘 부탁해, 토모미.
네.
나는 아야카 언니라고 부르면 돼.
알겠어요, 아야카 언니.
우와, 너무너무 귀여워.
토모미가 아이돌 특유의 미소를 짓자 아야카 누나는 홀딱 넘어가 버린 것 같았다. 그래서 말인데 누나.
알아. 너희 둘의 관계에 대해서 말하지 말란 거지?
눈치가 빠르네.
토모미는 데뷔한 이래로 한 번도 그런 염문설에 휩싸인 적이 없는데 너희가 평소에 얼마나 조심하고 있는지 알겠어. 여자친구를 많이 아끼나 봐.
누나는 취하지만 않으면 머리도 잘 돌아가는 좋은 사람인데 말이야.
흥, 무엇보다도 최애의 행복은 나의 행복이니까. 그럼 난 이만 실례할게.
벌써 가게?
음, 너희 만날 수 있는 날도 별로 없잖아. 이 시간을 방해하고 싶진 않아.
감사합니다.
괜찮아. 그리고 이런 식으로 보는 건 치사하지. 나는 정정당당하게 팬으로서 아이돌로 활동하는 토모미를 만나러 갈 거야. 그럼 나중에 봐.
그 말을 마지막으로 아야카 누나는 쌩하니 가버렸다.
아야카 언니 멋있다.
술에 취하지만 않으면 말이지.
그리고 카츠야, 의심해서 미안.
왜? 괜찮아. 그럴만한 상황이었잖아. 근데 오늘은 어쩐 일이야? 이른 아침부터.
뭐야, 벌써 까먹었어?
뭘?
오늘 오후부터 전국 투어가 시작되니까 당분간 못 만난다고 했잖아.
아니, 그건 아는데.
네 에너지를 충전하러 왔어.
뭐야 그게.
너한테서만 얻을 수 있는 에너지가 있거든.
그래? 그럼 얼마든지 충전해가.
응, 좋아. 있잖아, 카츠야.
왜?
만약 다음번에도 여자를 재워줄 일이 있으면 미리 연락해줘.
그건...
문자는 보자마자 지울게. 절대 안 들키게 할게.
하지만...
안 돼?
알았어.
귀찮게 굴어서 미안. 내가 자신이 없어서 그래.
왜?
왜냐면 우린 평범한 데이트도 못하잖아. 내가 생각해도 그래. 이런 여자는 정 떨어져도 어쩔 수 없다고.
그럴 일 없어. 내가 왜 너한테 정이 떨어져?
알고는 있지만 불안해.
그럼 어떻게 하면 돼?
어?
어떻게 하면 네 불안을 덜어줄 수 있어?
그럼 부탁 하나만 들어줄래?
내가 할 수 있는 일이라면.
한 번이라도 좋으니까 내 공연을 보러 와줘.
그건 좀...
알아, 나도 알아. 근데 딱 한 번만 무대 위에서 빛나는 나를 봐줘. 그럼 너를 완전히 사로잡아 볼게.
지금도 정말 좋아해.
다른 누구한테도 한눈 못 팔게 나만 보게 하고 싶어.
이렇게 된 이상 무슨 말을 해도 통하지 않을 것이다. 굳이 그렇게까지 안 해도 나는 토모미밖에 안 보이는데. 하지만 지금 필요한 건 말이 아니겠지. 알았어, 보러 갈게.
정말?
단, 뒤쪽에서 보고 있을게.
그래도 좋아. 넌 어디 있어도 내가 다 찾을 수 있으니까.
얼마 후 나는 어찌저찌 지방 공연 티켓을 스스로 예매하는 데에 성공했다. 이런 부분에서도 반칙을 쓰고 싶진 않았다. 무엇보다도 토모미한테 어느 공연에 갈지 알리고 싶지 않았다. 처음 가본 콘서트장은 뭐랄까 마치 축제처럼 분위기가 몽글몽글했다.
여러분, 와줘서 고마워요.
토모미가 소리치자 주변 사람들이 모두 환호성을 질렀다. 다들 토모미에게 푹 빠져 있었다. 그리고 공연이 시작되었다. 압권이었다. 무대 위에서 노래하는 토모미는 내가 모르는 사람인 것 같았다. 그녀가 노래를 부를 때마다 목소리는 아름다운 색으로 물들었고 그녀가 걸을 때마다 발치에는 별이 빛나는 것 같았다. 그리고 그녀가 손을 흔들면 객석에는 형형색색 무지개가 걸렸다. 태양보다도 훨씬 뜨거운 열기가 이 공간을 소용돌이치고 있었다. 그 중심에서 노래하고 춤추며 빛나는 소녀. 그게 내 여자친구였다. 소꿉친구인 이나기 토모미였다. 나는 토모미가 말한 대로 그녀에게서 눈을 뗄 수가 없었다. 다른 그 누구도 보이지 않았다. 나는 오로지 토모미만 바라보았다. 그녀의 손짓 한 번, 발걸음 하나 놓치지 않기 위해서. 그러던 그때 우리의 시선이 마주쳤다. 일 초도 안 되는 그 찰나의 순간. 토모미는 싱긋 웃더니 윙크를 날렸다. 그리곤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계속해서 노래를 불렀다. 방금 토모미가 나한테 윙크했어! 웃기지 마. 나한테 한 거거든. 너희 다 바보냐? 나한테 한 거야. 그들은 내가 하고 싶은 말을 대신했다. 그 순간 나는 두 번째로 사랑에 빠졌다. 며칠 후 평소와 다를 바 없는 내 자취방에서 전국 투어하느라 수고했어.
카츠야, 약속 지켜줘서 고마워.
역시 날 봤구나?
말했잖아. 넌 어디에 있어도 내가 찾을 수 있다고. 그래서 그래서 어땠어?
대단했어. 뭐랄까 사랑에 빠진 것 같아.
뭐? 누구한테?
너 말고 누가 있어?
그게 무슨 뜻이야? 이제까지는 좋아한 게 아니었단 말이야?
아니, 전보다 더 좋아졌단 뜻이야.
아, 그런 거구나. 그럼 됐어.
그래서 더 이상 콘서트는 안 가려고.
왜?
참기가 힘들어.
참아? 뭘?
주변 남자들이 그러더라. 토모미가 자기한테 윙크한 거라고. 다들 아니라고 자기한테 한 거라고들 하는데 아닌데 사실은 나한테 한 건데 네 윙크는 내 건데. 그런 시시한 질투를 참기가 힘들어. 이건 우리가 비밀 연애함에 있어서 가져선 안 되는 마음이잖아.
어,
응원해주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네가 아이돌을 하는 거고.
맞아.
그러니까 아이돌인 토모미는 나만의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의 우상이어야 해. 아야카 누나가 말한 것처럼. 그러니까 앞으로도 데이트는 집에서만, 연락도 최소한으로 하자.
네,
그렇게 불만스러운 표정 짓지 마. 나도 힘든 건 마찬가지야.
알아.
더 이상 콘서트장에는 안 갈 거야.
알아. 알았으니까 이제 그만해. 상처받잖아.
네 마지막 콘서트가 끝나면.
마지막? 이제 전국 투어는 끝났는데?
그게 아니라 아이돌 토모미로서의 마지막 콘서트 말이야. 그렇게 아이돌도 뭣도 아닌 내 소꿉친구이자 여자친구인 이나기 토모미가 되면 그땐 내가 데리러 갈게.
정말?
응. 그러니까 지금은 쓸데없는 생각 말고 달릴 수 있는 데까지 달려봐.
좋았어. 내일부터 또 열심히 해야지.
바로 그 자세야.
근데 그 전에, 에이! <laughs> 카츠야 에너지 충전.
그래 그래.
하, 역시 힐링돼. 얼른 우리 집에도 카츠야가 보급됐으면 좋겠어.
나는 세상에서 가장 사랑하는 사람을 끌어안았다. 아이돌이 아닌 그저 내 소꿉친구이자 여자친구를 있는 힘껏 끌어안았다.